지금까지 이런 고양이는 없었다. 전세계 나라를 구한 집사 녀석이 있었대. 고양이들 진짜 너무 귀엽고 웃긴 것 같아요. 왜 영상 보면 침대 자리를 뺏는다던가 먹을 걸 노린다던가 하잖아요.
어머, 그래? 우리 고양이는
냐옹, 냐옹.
자러 가자는 거지? 침대로 가자.
냐옹, 냐옹.
우리 비키니 엄마 누우라고 이렇게 자리 만들어준 거야?
냐옹.
저녁밥 좀 먹어볼까?
냐옹. 냐옹.
비키니 덕에 식탁이 풍성해졌네.
냐옹. 아, 말도 안 돼. 그게 가능해요? 그럼 물은요? 안 싫어했어요?
물 말이지. 엄마가 젖은 화장실 들어가지 말랬지? 다 젖잖아! 하고 혼냈더니 화장실 안 들어가고 선풍기 바람 맞아가며 아련하게 지켜보곤 했어.
야, 어떡해! 진짜 귀여워!
그래, 그랬었다. 지금은 진짜 천사가 된 우리 천사 고양이. 오늘도 고양이별에서 날 지켜보고 있겠지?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행복하게 지내고 있기를.